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어, 오래된 향신료인 계피, 그 다음에 아, 우리 몸의 병을 치료하는 아, 파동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파동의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피는 가장 오래된 향신료인데 녹나무 속 나무의 껍질에서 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이 나무는 어떤 나무들이 있냐면은 어, 껍질이죠. 어, 육계나무, 로우레이로이 녹나무, 로, 로우레이로이 녹나무, 그 다음에 실론 계피나무, 이런 데서 껍, 이 나무 껍질로 만든 향신료가 되겠습니다. 이 계피는 조미료로도 쓰이고 향신료, 생약으로도 쓰입니다. 육천 년 전에 이집트에서 미라 방비, 방부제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천육백 년 전, 그러니까 기원전 한 육백 년 전에 그리스 여자 시인 사포의 시에도 이 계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몸에 땀을 나게 하고 속을 따뜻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돕고 간과 폐의 기를 고르게 하면서 쥐가 나는 것을 방지하는 약재라고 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신경통과 관절 질환에 좋으며 모기를 퇴치하는 등의 방충제로도 쓰이게 되겠습니다. 동종요법이라는 것은 비슷한 것으로 비슷한 것을 치유하는 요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놈 비슷한 걸 갖고 비슷한 걸 치유한다. 뭐 면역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항원 항체 반응 이런 거 비슷한 거죠. 파동을 이용을 해서 우리 몸의 병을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파동, 우리 몸에는 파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만물, 우주, 모든 것에는 파동이 있습니다. 고유의 파동이 있죠. 주파수가 있는 거죠. 사람마다 틀리고 물질마다 틀리고 다 파동을 갖고 있습니다. 독일의 의사인 하네만이 발견한 이 동, 그, 어, 발견한 것으로서 어, 말라리아 치료에 쓰이게 되겠습니다. 동종요법이죠. 그래서 키니네, 키니네를 먹으면은 말라리아 증세가 비슷하게 나오고, 이게 키니네를 물에 많이 희석할수록 말라리아 치료 효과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물에 희석하면은 키니네 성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말라리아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 키니네를 계속 물에다 희석을 해서 조금 이제 먹으면은 이제 말라리아를 이제 예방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면역요법이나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말라리아 비슷한 걸 먹어서 말라리아를 증세를, 약한 말라리아 증세를 유발하고 이걸로 인해서 진짜 말라리아를 예방을 하는 건데, 이 키니네 성분이 이 키니네를 희석을 해서 거의 이제 없는, 그 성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물에다 희석을 하면은 키닌의 성분이 이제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계속 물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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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게 이제 말라리아 증세를 유발하고 말라리아 예방 효과가 있다. 이게 바로 동종요법이면서도 그 치료가 된다.
그래서 동종요법이면서도 이게 물질은 없지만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 물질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파동이 남아서 작용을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파동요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물질의 효과가 발현이 됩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아, 일반 그 물은 우리가 그 무생물이죠. 어, 물이 뭐, 뭐, 뭐 생명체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 물이 이제 무생물이지만은 이 물은 사람의 감정을 기억을 하고, 아, 물한테 소리를 꽥꽥 지르면은 화를 내면은 물이 뭐, 어, 이상하게 흐트러진 모습을 하고, 물을 칭찬을 해주고 이쁘다 이쁘다 해주면은 물이 아주, 아, 동그랗게 아주 이쁜 모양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걸 뭐, 어, 그, 다 관찰한 결과가 있거든요. 이 물은 사람의 감정, 무생물이지만은 사람의 감정을 기억을 하고 눈으로 보이는 결정 사진으로 자신을 표현을 합니다. 하물며 무생물인 물까지 그런데, 어, 우리의 그 생명체들, 뭐 예를 들어서 뭐 강아지, 고양이, 뭐, 어, 더군다나 심하면 뭐 파리, 뭐 모기 이런 것들도 뭔가 느낌이 있고 감정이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 학대를 하면은 안 되게 되겠습니다. 물은 물질의 파동을 흡수를 하고 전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물은 파동이면서 그 파동의 정보가 서로 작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물에는 기운이 있고 그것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체를 구성하는 백조 개의 세포는 자기 내부에서 발생하는 파동으로 주변 환경을 끌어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을 깊이 살펴야 하게 되겠습니다. 파동의학은 자기 공명장치와 음악치료에 쓰이게 되겠습니다. 이 파동의학이 쓰이는 데가 이제 자기 공명장치 엠알아이, 엠알아이는 Magnetic Resonance Analyzer, 그러니까 마그네틱, 그러니까 자기, Resonance 공명, Analyzer 분석, Analyzer 분석기, 그러니까 자기 공명장치가 엠알아이고 또 음악 치료에 쓰이게 되겠습니다. 음악, 음악을 이용하는 치료에도 파동, 음악, 파동 의학이 적용되게 되겠습니다. 음악 치료는 music therapy라고 그러죠. Music thera, therapy, therapy는 이제 치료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 파동의학과 동종의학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